안녕하세요. 수학 교육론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 안후상입니다. 이제 그 하반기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통 칠, 칠월부터 문제풀이반이 시작되기 때문에 아마 어, 뭐 일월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일월부터 한 사월, 보통 이런 오월까지는, 아, 길게 오월까지 할까요? 오월까지 해서 이렇게 기본 이론을 쭉 정리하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칠, 팔월 문제풀이가 되고, 그 다음에 뭐 구월부터 시월, 십일월까지 이제 뭐 시험 보기 전까지죠. 이때는 모의고사반이 보통 이렇게 개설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유월에는 이제 뭐 다양하게 하는데, 이때 음 뭐 기출을 본다든지 아니면 이전에 이런 일월부터 오월까지 정리된 기본 이론을 다시 정리한다든지 이런 등의 다양한 것을 하는 달이 유월이에요. 그래서 문제풀이 들어가기 전에 뭔가 붕 뜨는 기간이죠. 그래서 유월에는 이제 어떤 것, 이제 뭐 유, 지금이 유월이잖아요. 지금 유월인데 이 유월에는 어떤 것을 주로 했으면 좋겠냐라고 하면은, 어 먼저 이 문제풀이반 가면은 이제 문제가 엄청나게, 엄청난 양의 문제가 쏟아지기 때문에 그 문제 푸는데 정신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풀이에 급급하다 보니까 내용 정리가 이제 흐트러지거나 아니면 기존의 내용을 정리했던 것이 이제 까먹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에는 어, 어떤 것을 했으면 좋겠냐면 이런 기본 정리, 기본 정리 플러스 기출 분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기본 정리를 일월에서 오, 일월부터 오월까지 정리한 모든 내용을 하라는 건 아니고, 이번 한 달 동안 이 기출 분석을 통해서 이 기출에서 출제된 기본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내용, 이 기본 내용에서 모든 부분이 다 출제가 된 건 아니잖아요. 결국 이 내용에서 중요한 그 중요도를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은 이 기출 문제에 있는 거죠. 기출 문제 출제가 자주 되었으면 그 내용은 중요도가 높아지는 거죠. 왜냐면 저희는 이 임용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게 기준이 돼야겠죠. 그 중요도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기출에서 자주 출제되었던 이러한 기본 내용들을 중심으로 내용을 다시 복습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번 한 달 동안 그 다양한 이론들을 계속 중요도에 따라서 중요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이제 칠, 팔월 문제풀이반이 다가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월부터 오월까지 어느 정도 기본 이론을 정리를 하셨다면 이런 식으로 그 유월 한 달을 보내셔서 문제풀이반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칠, 팔월 문제풀이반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을 때 이때 문제의 양이 아주 많죠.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이 모의고사 반처럼 하나하나 다 서술하기에는 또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는 또 전공수학도 해야 하잖아요. 전공수학에 특히 이 수학이라는 과목은 어, 수교론에 투자하는 시간보다 전공수학에 투자하는 시간이 월등히 높아요. 왜냐면 그만큼 전공수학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수교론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데, 보시면 모의고사 반 때도 서술을 해요. 서술을 하고 이제 문제풀이반에서도 어느 정도 서술을 하는데, 이 문제풀이반에서 어느 것에 좀 더 집중을 할 것이냐 라고 하면은 이 문제풀이반에서는 그 지문의 해석에 좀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반에서는 이제 이 해석 플러스 뭐까지 해줘야 돼요. 이때는 직접적인 서술에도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문제풀이반에서 서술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 문제의 지문이, 지문의 어느 부분을 봐서 어느 부분이 어떤 내용과 관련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 칠, 팔월 문제풀이반에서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서술보다는.
그래서 이 지문의 해석은 어떤 식으로 해야 하냐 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쭉 있잖아요. 지문이 이렇게 있어요. 이때 문항에서 만약에 피아제의 반영적 추상화에 관한 문제예요. 문제가. 그렇다면 이 반영적 추상화, 피아제의 반영적 추상화와 관련된 지문 내용이 만약 뭐 이렇게 일, 이, 삼 문단이라고 하면은 어떤 문단의 내용이 이 피아제의 반영적 추상화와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그 키워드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칠, 팔월 문제풀이 반에서는. 물론 이거는 이 기출분석을 할 때도 동일한 얘기예요. 저희가 기출분석할 때 단순히 이 기본, 이 여기 기출에 나온 그 기본 내용을 정리하는 것도 좋아요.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이번 한 달 동안, 유월 한 달 동안 기본 내용 정리에만, 정리만 해도 어, 시간이 부족하다 하면 여기까지만 해도 되고, 만약에 이 기본 내용 정리가 끝났다면, 끝났다면 이렇게 기출 분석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출 문제 지문을 보고 지문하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나온 이런 그 내용, 이론 내용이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 관련이 있는지를, 관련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거죠. 이렇게 관련 지음으로써, 아, 만약 여기가 이 번, 이 번의 기역 부분이라면 이러한 기역 부분이 뭐 이 반영적 추상화의 반사와 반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역 부분의 반사, 그 다음 뭐 니은 부분이 반성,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중심으로 그 내가 어떻게 서술할 것인지에 대한 서술에 대한 글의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에 좀 더 초점을 두었으면 좋겠어요. 이 기출문제, 기출 분석뿐만 아니라 이런 그 칠, 팔월 문제풀이 반에서도요.
이런 과정이, 이런 연습이 모의고사, 이게 모고반이죠. 모의고사 전에 이루어질 필요가 있는 게, 저희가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바로 서술을 하지 않잖아요. 문제를 보고 바로 서술을 하지 않죠. 여기서 이제 서술인데, 바로 서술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문제의 구조를 먼저 만들어요. 물론 바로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그 차이에 의한 스스로 선택한 전략에 의해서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은 글을, 글의 구조를 먼저 쓴 다음에 여기에 살을 붙여서 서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의 구조를 빨리 만들어야 서술도 그만큼 빨리 답안, 다, 아, 죄송해요. 답안을 빠르게 쓸 수가 있어요. 저희가 시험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수교론을 잘 쓴다고 합격선에 다가갈 수가 없어요. 저희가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어, 수교론은 어느 정도 베이스를 깔아주고 기본 점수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공수학으로 채워줘야 저희가 합격선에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교론을 엄청 교육학처럼 엄청 자세히 어, 잘 쓴다고 해서 그 잘 썼지만 전공수학에서 그 점수가 부족하다면 합격선에 도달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시간적으로 배분할 때 전공수학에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수기론에는 어느 정도 비교적, 비교적 전공수학에 비교적 낮은, 그러니까 그 적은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기론 문제의 지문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 빠르게 파악한 글의 구조를 바탕으로 서술하는 연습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 연습을 모의고사 반에서 하면 좀 늦어요. 이 그 글의 구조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모의고사 반은 어 서술까지 하기 때문에, 서술까지 하고 이제 그 이때는 전공수학도 같이 하잖아요. 같이 하다 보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죠. 물론 칠, 팔 호 문제풀이 반 때도 마찬가지지만 전공수학 같이 하는 건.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 반 때 이거를 연습한다기에는 너무 기간이 짧죠. 구월에서 십일월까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연습은, 서술에 대한 글의 구조를 짜는 연습은 칠월부터 이 문제풀이반을 시작했을 때 이 그 문제를 보고 이런 글의 구조를 짜는 연습에 좀 더 초점을 두었으면 좋겠어요. 서술보다, 문제 서술보다는.
이제 만약에 이런 글의 구조를 짜는 것에 있어서 익숙해졌다, 연습이 충분히 되었다고 하면은 이제 그때 서술로 점점 다가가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모의고사 반 때는 이제 이런 부분, 서술까지 같이 실제로 해보면서 시간, 이때는 뭐 시간을 재고 하잖아요. 실제 시간을 재고, 시간을 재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라고 하면은, 저희는 지금 이제 유월에 기출분석반을 하고 있는데, 어, 기출분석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 글의 구조를 짜는 연습을 저는 유월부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기출분, 기출분석반에서 하는 것으로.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칠, 팔월에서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글의 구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이제, 어, 칠, 팔에서 다룰 문제는 이제 저희가 하프 모의고사라고 해서 그 실전형, 저희가 모의고사가 유형이 A형과 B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칠, 팔월에서는 하프 모의고사로 이제 단원별로 수교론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단원별로 그 한 주마다 A형 한 번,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는 B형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문제를 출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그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서술, 서술까지 하면 좋고, 만약에 서술이 힘들다 하면은 서술에 대한 글의 구조에 좀 더 초점을 둬서 이 하프 모의고사에서는 그런 식으로 지문을 해석하는 연습을 좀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칠, 팔월 문제풀이반이 진행이 되고, 이때는 단원별로 진행을 할 거예요. 뭐 만약에 첫 번째 주가 그 철학, 교육 철학에 대한 거라면 이 교육 철학에 관한 이 A형 모의고사 문제를 출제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폴리아에 대한 단원을 정, 내용 정리를 했으면은 그거에 관련된 B형, B형 형태의 모의고사 문제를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서 그 글의 구조를 어, 연습해보는, 만들어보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반 때는 이제 A형, B형 둘 다 해결해 볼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어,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유월 한 달 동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이론 정리를 하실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 하면은 기출문제, 기출문제에 출제되었던 그런 기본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를 하고, 그게 다 됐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기출문제의 지문을 이런 식으로 그 글의 구조를 짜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그 하반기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